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온 이천이십육 년, 오늘은 새로운 르노 QM6 이천이십육 모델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SUV 시장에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큐엠식스는 이번에 한층 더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큐엠식스는 기존보다 더욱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전면부의 크롬 그릴은 보다 입체감 있게 확장되었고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밤길에서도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전면 범퍼의 라인도 더욱 날카로워지며 공기역학적인 요소가 강화되었습니다. 측면을 보면 유려한 곡선 라인이 돋보이며 크롬 몰딩이 하단을 따라 이어져 한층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다이내믹한 느낌을 더하며 후면부의 리어 램프는 가로형 full 엘이디로 변경되어 한층 넓고 안정감 있는 비율을 보여줍니다. 큐엠식스 특유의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SUV 이미지가 이번 모델에서 완성도를 더욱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QM6 인테리어는 프리미엄 SUV답게 소재와 마감에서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덮여 있으며 정교한 스티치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중앙에는 십이, 삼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고 최신 이지링크, 이지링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터치 반응이 훨씬 빨라졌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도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로 변경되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의 시트 포지션은 에스유브이다운 높은 시야를 제공하면서도 허리 지지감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 열 공간도 넉넉해졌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해 가족 단위 사용에도 충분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오백육십오 리터로 여전히 넉넉하며 이 열을 접으면 천육백 리터 이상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모델에는 향상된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실내 정숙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편의 사양면에서도 큐엠식스는 경쟁 에스유브이보다 앞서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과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으며 뒷좌석에도 열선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공기청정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multi-zone auto 에어컨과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개방감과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여덟 가지 색상을 지원하여 분위기에 따라 조절할 수 있고 보스, BOSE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큐엠식스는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과 일, 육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 두 가지로 출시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 백오십이 마력, 최대 토크 십구 점 팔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부드러운 엑스트로닉 씨브이티 변속기와 조합되어 정숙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출력 이백삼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복합 연비는 약 리터당 십육 점 오 킬로미터로 이전 모델보다 효율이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감각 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이 새롭게 조정되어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코너링 시 차체의 흔들림이 줄어들어 안정감이 탁월합니다. 스티어링 반응성도 좋아져 운전 재미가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모델에는 Intelligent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안전 장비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큐엠식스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는 화질이 개선되어 주차 시 시야 확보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가 함께 작동해 좁은 골목에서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가솔린 모델은 약 삼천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천칠백만 원대에서 시작합니다. 최상위 트림은 사천삼백만 원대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이면서도 디자인과 편의성, 주행 안정성 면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르노 큐엠식스는 단순히 기존 모델의 부분 변경 수준이 아니라 완성도 높은 에스유브이로 새롭게 거듭난 모델입니다. 외관은 더욱 세련되고 실내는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진보했습니다. 또한 주행 성능은 정숙성과 효율을 모두 잡으며 일상과 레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균형 잡힌 에스유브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르노 큐엠식스 이천이십육은 디자인, 실내 품질, 그리고 안정적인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패밀리카로서의 여유로움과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의 세련된 감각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는 또 다른 이천이십육 년형 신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